세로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유디아 FHD EDGE 유케어 IPS 홈엔터 백 피벗 모니터는 그야말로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IPS 패널을 탑재해 넓은 시야각과 정확한 색감을 제공하여 회의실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공유할 수 있어 협업에 최적입니다. 피벗 기능 덕분에 세로로 돌려놓고 문서 작업을 하면 한눈에 들어와 효율성이 배가 됩니다. 또한 눈 보호 기능인 유케어 모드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 피로를 덜 느낄 수 있어 야근 시에도 부담이 줄어듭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베젤이 얇아 사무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여러 대를 나란히 배치해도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가성비 좋은 이 모니터는 업무와 영상 감상 모두에 적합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